퐁당맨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네. 저희가 함께하는데 저희만 함께하는 게 아니라고요? 또 누가 있습니까?
새로운 멤버를 모셔왔습니다.
진짜로? 아, 아니 나는 우리 우리들만 할 줄 알았는데. 힌트 힌트 힌트. 응.
남자 아니지?
아이돌. 아이돌. 두 번째 힌트.
오!
걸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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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시스타? 형 좋아하는 걸그룹 누구 있어요?
핑클?
핑클을 얘기하면 어떻게 핑클? 야, 나이 나온다니까.
그러면 여자 걸그룹 아이돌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소개합니다. 오, 야, 안녕하세요. 와,
둘, 셋. Yes, fly high, live high. 안녕하세요. 저희는 리브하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리바이. 자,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와 뭘 하는지 알고 오셨어요? 어때요?
네.
제가 어, 스카이다이빙을 하게 된다면
야, 스카이다이빙
아니야, 아니야, 스쿠버, 스쿠버, 아니야, 스쿠버 다이빙.
지금 용어도 모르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래요.
아니에요. 여, 저 여기서 뛰어내릴게요. <laughs> 저희가 네 명이 다 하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두 명만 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오, 아니 잠깐만요. 네 명이 다 가는 게 아니에요?
싫어, 내가 갈 거야 이렇게.
이 멤버들 중에서 두 명만 가위바위보? 네. 이거 아 왜냐면 이거는 아주 공평해. 자, 과연 퐁당걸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오.
가위바위보! 오, 오. 오. 물과 친해지기 미션입니다. 마스크와 그리고 호흡기 그리고 오리발 핀을 갖고 누가 먼저 들어오느냐가 이번 미션입니다. 그 전에 파트너 정하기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오래 참기인데 어, 저하고 정성환 씨가 들어가서 가장 오래 참는 사람이 파트너를 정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네.
둘, 셋!
이게 꽉 차게 되면 여기 있는 물은 일로 나가거든요. 그때 똑같이 two야.
자, 물 넣, 이렇게 참아야 돼. 야, 지금 안 돼.
Two.
물 적응하기 경기 과연 어떤 팀이 이기게 될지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어요? 오케이. 자신 있어요? 오케이. 자, 출발! 자동동치가 맵다. 어?
맵다, 맵다.
잠깐만, 이게 저희가 젖었어요.
젖은 거예요.
자, 첫 번째 우리 미션의 우승자 팀에게는요, 오렌지 주스의 선물이 있네요. 아하. 야, 우리는 그냥 편하게 마시면 돼요. 짠, 짠.
아니,
아, 좋다.
저희는요?
우리 감독관 우리 이승 강사도 한 잔 골라요. 두 잔 고르고 한 잔 골라요.
와!
오!
하!
그냥 게임.
에?
게임.
게임, 게임, 게임.
나는 벌칙이 아니야.
아니, 그냥 한번, 한번.
아, 그냥 해. 쭉 마셔.
아, 냄새가 이상해.
쭉 마. 그냥 먹어.
약간 다 냄새가
맛있을 것 같아.
왔어, 왔어, 왔어. 자, 이제 두 분의 선택입니다. 두 분의 선택. 골랐어.
아, 동시에? 아, 이거.
자, 과연
아, 나 왜 여기서 짠내가 나지?
아, 짠내 나네.
자, 짠! 오, 오렌지, 오렌지 주스 봐봐. 오렌지야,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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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와! 뭐야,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아. 아니, 소금 덩어리가 있는데 소금이 안 보이죠, 농도가. 이거를 형 볼래요? 형, 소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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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소금. 이거를 이걸 다 마셨어.
시원한 저 바람 속에 가슴을 내밀어봐. 우우우우. Come on, come on, 힘을 내. Come on, come on, 용기를 내. Step by step 내 꿈을 말해봐. Come on, come on, 힘을 내. Come on, come on, 용기를 내. Step by step 날 찾아봐. You never lie. Hakuna Matata, Matata. Hakuna Matata, Matata. Hakuna Matata, Matata. Hakuna Matata. Yeah! Live high.